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겪었던 일들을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라디오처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영상은 무자본으로 활쟁이를 하고 싶어 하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저의 생각 및 자잘한 팁 영상입니다. 영상의 큰 주제는 활쟁이는 돈을 먹는 하마야 입니다. 저는 아크, 아크마인, 9번지, 그리고 현재 데드아이 아이스샷을 하고 있어요. 9번지 때 돈을 약 5액짤 모으고 나서 희망차게 아이스샷을 키웠습니다. 몹들을 얼려가면서 순풍을 받으며 시원시원하게 매핑을 하는 그 모습에 첫눈에 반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은 실수였죠. 일단 5액짤로 시작해야지 했던 이유가 대충 아이템을 팔면 7액짤 정도 나올 것 같았고 6링 무기는 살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네, 바보 같죠? 액트를 열심히 밀고 모아뒀던 돈을 다 쓰고 나서 세팅을 대충 맞췄는데 이게 뭡니까? 분명히 9번지 때보다 돈을 더 많이 썼는데 10tier 지도보다 더 힘들게 잡는 겁니다. 그때 좌절했어요. 이렇게 죽고 저렇게 죽고 렙업은 더럽게 느리고 왜? 죽으니까. 하지만 뭔가 지뢰는 저랑 안 맞는 느낌이고 첫눈에 반한 이 시국에 다른 빌드를 키운다니 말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진짜 열심히 키웠습니다. 세팅을 그래도 다 했으니까 방송을 켜서 시청자분들께 딱 보여줬는데 님, 활쟁이는 3미러도 부족해요. 혹은 님, 지뢰하시죠? 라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아, 오기가 생겼습니다. 저는 그 후로 미친 듯이 매핑을 했습니다. 광산은 니콜 호텔을 들어가면 그냥 죽고 아황산염도 못 먹고 나올 것 같고, 장사는 제 성격상 잘 못하는 편이라 할 수 있는 건 매핑뿐이다. 그냥 오로지 매핑만 돌았습니다. 그러다가 자본이 조금씩 모여서 3액으로 죽어가는 해 루비 플라스크를 사고 1액으로 잿더미 단지 플라스크를, 8액으로 하이리의 노여움 6링 갑옷을 구매하고 나니 그나마 세졌습니다. 16tier 지도도 원반, 물반, 노리치만 없다면 좀 제약이 많죠. 종종 죽긴 하지만 변형 보스까지 잡을 딜이 나왔죠. 이쯤 되니 활쟁이는 3미러도 부족해요 라고 말했던 한 시청자분의 채팅이 눈에 아른거렸습니다. 물론 많은 돈은 아니지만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도 남들보다 몸도 약하고 딜도 세지 못한 거죠. 일단 중간 결론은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서 활쟁이를 키우고 싶으신데 자신이 자본이 많이 없는 상태라면 조금만 참았다가 자본을 충분히 모은 상태에서 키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가 최소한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기준은 25액 정도 모은 후에 아샷이든 토샷이든 활쟁이 빌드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요. 물론 이것도 부족합니다. 게임하는 시간이 많으시고 돈을 모으는 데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시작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렇다고 아이스샷 빌드가 좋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요. 일단 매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매핑이든 광산이든 하여간 잡몹을 잡고 맵을 훌훌 뛰어다니는 데에는 정말 흠잡을 게 없습니다. 너무 빨라서 오히려 손이 바쁠 정도죠. 보스딜은 재밌어요. 왜 재밌냐면 바알 은총을 켜고 서리구체, 이거는 저항 깎는 버프예요.
이걸 놓은 뒤에 물약을 딱 먹고 나서 연발 사격이라는 스킬로 1대1 맞다이를 합니다. 네가 날 맞출 수 있느냐, 혹은 내가 널 그 전에 죽이느냐. 거의 상남자식 1대1입니다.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키우고 있는 이유예요. 혹시나 아이스샷을 키우기 전에 이 영상을 참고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이스샷과 연발 사격의 중요한 공격 요소를 하나 알려드리자면 많이들 놓치시는 정확도와 투사체 수 증가입니다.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아샷과 연발 사격은 공격 스킬입니다. 활을 사용하고 공격하는 스킬이죠. 주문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스킬을 날리면 100%로 적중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확도를 어느 정도 맞춰야 돼요. 제가 알기로는 활쟁이는 약 4000 정도의 정확도를 챙기시면 회피가 높은 몬스터에게도 빗나가지 않고 딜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처음에 키우실 때 죽어가는 해 루비 플라스크 혹은 죽음의 작품 활이 없으시거나 아직 3차 전직을 안 해서 투사체 추가 전직 노드를 찍지 않으셨다면 상위 다중 투사체 발사 보조 혹은 상위 사격 공세 보조를 사용하실 겁니다. 아이스샷은 한 번 쏠 때 저의 경우에는 물약을 다 먹으면 6발이 나갑니다. 투사체를 증가시켜주는 보조 gem은 화살수를 증가시켜주는 대신에 데미지를 감폭시킵니다. 여기서 데미지를 감폭한다는 거는 데미지 감소보다도 더 큰 폭으로 데미지를 줄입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이 궁금하시다면 제 영상 중에 패스 오브 엑자일의 피해와 데미지, 치명타 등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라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 보실 것 같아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면요. 데미지가 100이에요. 100을 기준해서 데미지 증가를 50% 그리고 데미지 감폭을 30%를 받고 있는 상태라면 이 결과가 100 곱하기 1.5, 그러니까 1 더하기 0.5%, 즉 50% 증가된 데미지, 거기서 곱하기 1 마이너스 0.3에서 0.7이 되어서 다 계산을 하면 105입니다. 만약에 데미지 감폭이 아니라 감소였다면, 즉 데미지가 30% 감소였다면요. 100 곱하기 1 더하기 0.5 마이너스 0.3 해서 100 곱하기 1.2가 돼서 120이라는 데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즉 아까 데미지 감폭은 105였는데 데미지 감소는 120이 되는 거예요. 데미지 감폭이 데미지를 얼마나 줄여주는지 잘 이해하셨을 겁니다. 따라서 해당 보조gem은 데미지를 엄청나게 약화시키기 때문에 아샷과 연발 사격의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는 투사체를 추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샷은 투사체 추가로 얻는 편의성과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아마 단번에 이해하셨을 거예요. 연발 사격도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한 번 스킬을 누르는데 나가는 화살수를 증가시켜줍니다. 따라서 투사체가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엄청나게 많은 화살이 순식간에 나가면서 딜을 많이 할 수 있는 원리랍니다.
아샷 빌드는 기본적으로 냉기 피해이기 때문에 냉기 관련 딜 증가 옵션 아이템들이 중요하고 따로 크래프팅을 해서 맞춤형으로 만들지 않는 한 현재까지는 하이리의 노여움 갑옷이 가장 좋을 거예요. 자, 지금까지 제가 아샷을 키우면서 느낀 점들을 정리해 보았어요. 정리하면서 생각나는 짤막한 팁들도 추가해 드렸는데요. 혹시나 아샷을 하는 저의 고통을 함께 느끼고 싶으시다면 생방송을 찾아와 주시거나 채널 구독을 해주시면 종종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혹시나 아샷을 해보고 싶으시거나 혹은 유사한 활쟁이 빌드를 시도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